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늘은 이셀러스 양식 변경에 따른 업데이트 두 번째 시간 카테고리 변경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지금 현재 카테고리는 원래 예전 같은 경우에는 확장정보 시트에 B열에 한 칸으로 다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각각 옥션, 지마켓, 십일 번가, 스마트스토어, 쿠팡 등등 각각 마켓, 어, 마켓별로 카테고리 칸이 따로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하나의 칸으로 지금 현재 다 바꾼 상태입니다. 그래서 옥션도 들어가 있고 지마켓도 들어가 있고 십일 번가 모든 마켓이 이 한 칸 안에 다 들어가게끔 변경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추출을 해서 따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쉽지가 않아요. 엑셀 서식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조금 어려워진 상태고, 그래서 대부분 저 같은 경우는 어, 원래 예전에 사용할 때부터도 등록하고자 하는 마켓, 해당 마켓 카테고리 번호 칸만 놔두고 나머지 카테고리 칸들은 다 빈칸으로 아예 삭제를 시키고 상품 등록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십일 번가에 등록할 건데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에 있는 카테고리 번호가 잘못돼 있어서 그로 인해서 십일 번가가 영향을 받아서 상품 등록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미연에 차단하고자 십일 번가 등록할 때는 십일 번가 마켓 카테고리 번호만 놔두고 나머지 마켓에 있는 카테고리 번호들은 전부 삭제를 하고 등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 칸에 모든 마켓이 다 들어있듯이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 나 옥션만 할 거다. 그럼 이게 다 있을 필요 없고요. 그냥 옥션에 대한 마켓 카테고리 번호만 있으면 된다. 다만 바뀐 건, 이번에 바뀐 건 카테고리 번호 앞에 마켓별로 마켓별 이거를 표시를 해줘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위메프는 위메프 이 점 영, 뭐 마켓별로 이름이 조금씩 있어요. 대부분 다 그냥 원래 있는 마켓 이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 마켓 이름을 뭘로 해야 되는지, 앞에 별 카테고리 번호 앞에 뭐뭐뭐 별 마켓 이름을 뭘로 해야 되는지는 이셀러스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보시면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카테고리 변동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롯데온, 옥션, 위메프, 지마켓, 톡스토, 티몬 따로 마켓별로 나눠 놨고요. 멸치하고 인터파크는 지금 없어요. 왜냐하면 멸치하고 인터파크는 이셀러스에서 기본적으로 이셀러스 표준으로 세트 설정해서 체크를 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확장 카테고리는 아예 마켓 카테고리 번호, 확장 정보 시트에 있는 마켓 카테고리 번호는 전부 다 빈칸으로 놔두시고 상품 등록을 하시면 상품 등록이 됩니다. 단 카테고리 번호, 이셀러스 카테고리 번호는 빈칸이 없이 채워져 있어야 되겠죠. 빈칸이 있다면 빈칸에 있는 것들은 상품 등록 자체, 원본 데이터 등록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셀러스 카테고리 번호는 빈칸 없게끔 만들어 주시고, 확장정보 시트에 있는 건 빈칸으로 놔두셔도 멸치와 인터파크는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세트 설정에서 이셀러스 표준으로 상품 등록에 체크를 해주시고 어, 등록을 하시면 돼요. 그 외에 나머지 마켓들은 기본적으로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 선택 자체가 안됩니다. 확장 카테고리를 확장정보 시트 카테고리를 따라가게끔 돼 있어서 따로 마켓별로 카테고리 매칭을 시켜 놨습니다. 이거는 기준은 카테고리 완성본이라는 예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카테고리 완성본인데요. 이건 오너클랜 상품 데이터를 기준으로 제가 한 주로 팔리는 상품 데이터 이천 몇백 개 정도를 가지고 각 이셀러스 표준 기준으로 해서 각 마켓별로 카테고리 번호를 매칭을 시켜 놓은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토대로 이천 몇 개는 어느 정도 데이터가 그 해당 카테고리 번호에 맞게끔 매칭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 나머지 카테고리들은 기타 생활잡화 코드로 카테고리 번호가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설명드렸다시피 오너클랜 기준이고요. 다른 도매 사이트에서 받으신 원본 데이터 상품일 경우에는 그에 맞게 수정해서 본인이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따로 제가 방법을 설명을 드리거나 안내 드리는 건 불가능합니다. 본인들이 공부하셔서 노력해서 찾아서 등록을 하시던가 저한테 따로 물어보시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카테고리 완성본은 지금 현재도 제가 어, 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현재 구만 원에 전체 카테고리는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카테고리의 표 하나만으로 본인들이 어, 브이룩업 수식을 써서 매칭을 시켜서 각 마켓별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브이룩업 수식이나 이런 부분이 어려워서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각 마켓별로 따로 나눠서, 예전에도 롯데온이랑 톡스토어는 따로 카테고리 매칭표를 만들어서 제가 판매를 했듯이 해당 각 마켓별로 카테고리 매칭표를 지금 현재 만들어서 판매를 다시 할 거고요. 그거는 엑셀 제 매크로 판매 페이지에서 수정을 해 놓을 거니까 이 판매 페이지 들어오셔서 여기에서 내용 보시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카테고리 매칭 표에 대한 걸 기본적으로 좀 설명 간략하게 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기본 원본, 기본 이셀, 기본 시트에 있는 원본 번호를 입력하라는 얘기고요. 기본 시트에 있는 이셀 카테고리 번호, 그 다음에 확장 원본은 확장 시트에 있는 원본 번호를 입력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 수식에 있는 내용이 변화가 생기고요. 더블 클릭 해주시고 더블 클릭 똑같이 다 더블 클릭 해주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샘플로 일단 자, 기본적 저희가 매크로를 돌리게 되면 원본 번호가 뒤죽박죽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매칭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원본 번호 시트를 가져다 붙여 놓고요. 카테고리 기본 정보 시트에 있는 카테고리 번호, 이셀러스 카테고리 번호죠. 붙여 놓고요. 확장 정보 시트에 있는 원본 번호, 얘는 순서대로 돼 있어요. 순차적으로 얘를 넣으면 이렇게 수식이 변합니다. 그러면 더블 클릭, 컨트롤 C, 값 붙여넣기, 그 다음에 수식이 또 변하면 더블 클릭, 얘도 더블 클릭, 다시 최종적으로 더블 클릭을 해주면 여기에서 톡스토어 관련된 카테고리 번호가 끝납니다. 이 전체를 카테고리 복사한 다음에 확장정보 시트에서 마켓 카테고리 번호에 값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톡스토어용 어, 파일이 되는 거죠. 톡스토어 마켓에 등록하기 위한. 그 다음에 톡스토어가 아니라 내가 작업한 애는 톡스토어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위메프였다. 그러면 얘도 동일합니다. 다 동일한 형태로 만들어 놨고요. 자, 기본 정보 시트에서 원본 번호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기본 이셀, 기본 정보 시트에 있는 이셀러스 카테고리 번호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고요. 확장 정보에 있는 원본 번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수식이 변하고, 더블클릭, 컨트롤 C, 값 붙여넣기, 수식, 더블클릭, 최종 더블클릭 하시면 얘는 위메프 카테고리입니다. 위메프 마켓 카테고리 번호에 얘를 값 붙여넣기 하시면 얘는 위메프에 등록 가능한 어, 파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듯이 각각 마켓별로 카테고리 매칭표가 다 작성이 돼 있어서요. 이 카테고리 매칭표에 그 내용에 맞게끔 데이터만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면 얘네들이 다 변해서 변하고 편합니다. 그럼 최종 값만 값 붙여넣기로 카, 어, 확장정보 시트에다가 붙여넣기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셀러스 카테고리 어, 내용도 다 완료가 됐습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어, 어, 매크로 관련해서 편집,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